너 이렇게 장난감인 거 좋아. 장난꾸러기네 너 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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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. <laughs> 진짜. 타냥아, 잘 잤어? 뭘 또 하악질이야. 아이, 잘 잤어? 음, 그래. 모닝 츄르 하나 먹을까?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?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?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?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음, 아이고, 잘 먹는다. 일로 와. 행도. 없어. 다 먹었어. <laughs>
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어떡해.
어, 선생님 이거 간식인데 애들 고양이 먹으라고 갖고 왔어요. 전에 그 모래에 지원해주신 그 회사거든요. 레옹펫. 거기서 이번에 이제 요거 츄르를 출시해가지고 어, 이번에 지원해주신 거예요.
음, 그 모래
네.
모래 정말 좋았어요.
모래 괜찮았어요.
예, 예,
어, 이것도 근데 간식도 잘 먹더라고. 제가 지금 먹이고 왔더니 너무너무 잘 먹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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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요. 예,
맛있어요. 맛있는 것 같아. 잘 먹는 것 같아. 일단 잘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기호성이.
그게 제일, 응, 맞지?
예. 네.
기호성이 제일 중요해.
음. 다음에 또 지원해 주시면은 또 가지고 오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
고맙습니다. 예, 모래도 참 좋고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십니까.
선물을 예.
어, 아, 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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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가자.
들어가자.
신발, 신발, 신발. 음.
그래, 그래, 그래.
영자 거는. 아니, 되게 귀엽대. 만져도 돼.
네, 만져도 되는데.
아이고, 뉴페이스다, 뉴페이스, 애기들.
예, 맞아요. 진짜 귀여워요.
아이고, 아이고, <laughs> 나오려고? 어, 어.
아니, 아파.
이놈아, 이놈아. 아, 좋단다, 좋단다.
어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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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너무 귀엽.
아,
어? 모모. 아, 모모 아니구나. 모모 들어와 있지. 아, 나 모모
아이고. 아이고, 예쁘다, 예쁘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 <laughs> 아야, 아프다, 아프다, 이놈아. 아이고, 귀엽다, 너.
어.
어? 아유, 조금해라.
안 돼, 너네 밑에 있어야 돼.
아이고, 조금해라.
밑에 있어야 돼, 밑에 있어야 돼.
어? 아, 좋아? 응?
너네 발.
크면 얘 전, 전체력 처형인데.
아깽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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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그래도 아직 이렇게 안 도배만 아닌 것 같아.
아이고, 좋다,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다, 아이고, 좋다.
아니 도베르만이랑 좀 다른 닮은 거
아이고, 좋다.
뭐랑
있잖아요.
<laughs> 아이고, 좋다, 아이고, 좋다. 아이고, 좋다. 예.
미니핀인가?
네, 미니핀이래요.
예.
아,
미니핀이에요?
예.
미니핀인갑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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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
네? 사자도 아니고 이게
아이고, 예쁘다. 아이고, 예쁘다.
어? 미니피는 어디서 또 왔노?
아이고, 예쁘다.
길에서 길에서 주문했대요.
<laughs> 응?
언제?
아이고, 예쁘다.
언제지?
이렇게 얌전해, 너는.
그 지난주 이거
너는 아주 똥꼬발랄하네.
어제 왔는데 있더라고요.
응? 너는 왜 이렇게, 너는 왜 이렇게 똥꼬발랄해? 이놈아.
이게 기수술 안 했네.
어? 이놈아. 이놈아!
꼬리도 수술 안 한 거.
응? 뭐가 이렇게 좋아? 네?
아이고, 암놈이네.
니네 혀 맞죠?
에?
니네 혀 맞죠?
아이고, 이쁘다.
지금 지금 도베르만이죠?
뚱뚱하도 안 했네. 조금만 두세 살이 이제.
어, 이거 좋아, 좋아.
치새끼야 있잖아 지금.
아, 이거 좋아. 너도 좋다.
애기는 아니라.
<laughs> 어?
야,
너도 좋다. 어. 응?
얘들이 성격 엄청나거든.
아, 좋다. 너도 좋다.
절대 안
아유, 야, 야, 나. <laughs> 응?
자연스럽게 하시네.
야,
아이고, 이쁘다.
임마.
야, 너 이거, 너 왜 이렇게 똥꼬발랄해, 너 혼자? 어? 너 이렇게 장난감을 거 좋아. 장난꾸러기네, 너 이거 완전. 어? 장난꾸러기야?
랑 미만일 때.
아, 그렇구나.
그래가 거의 여덟 시간에 한 번씩 젖주고 소장님이 살린 거예요.
아유. 아, 그렇죠. 아, 그 맘 알죠, 저도. <laughs> 아, 아이고.
병원에도 입원 몇 번 했어요. 처음에 눈도 못 뜨고 해갖고
네네네네. 고생, 고생 많, 너무 많으셨겠다, 진짜.
염증이 심해갖고.
아.
아, 얘 얘는 아 그거였지. 아, 종 종류 알.
하늘이 하늘이.
아니 종류예요, 종류. 아, 누군지 아는 아 누구였지? 종 종류가 뭐였지? 아, 이거 하늘이 왜 그런 거예요?
난이 어디 가노? 안 돼. 쭉 밀어내면 돼.
이뻐라. 아이고, 이뻐. 옳지, 옳지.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? 아이고, 잘 먹는다.
아빠 아기도 줘 아빠.
어, 애기도 줄까? 잠깐만. 얘네가 너무 잘 맛.
얘는
아기도 줘야지 아빠.
<laughs> 어?
아까 우리 아가도 줘야지 우리 아가.
아 그러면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.
어, 자, 자. 아니, 아니, 그렇게, 그렇게 뜯어먹는 게 아니라, 아니, 아니, 그렇게. <laughs> 얘 욕심 마라, 이거, 이거.
누가 얘 욕심 많은데?
저 노랑이.
왜 안 줘 아빠?
어, 애기는 따로 줘야 돼. 애기는, 네?
어, 동생인가요?
오른쪽이 확인하고 있어.
제 아들.
오! 동생인 줄 알아요.
아, 동생이요? 아, 그렇게 젊게 봐주신 거예요?
어, 어.
<laughs> 제 아들입니다.
어, 결혼을 빨리 하신.
아, 아니, 결혼도 그렇게 빨리 안 했는데.
아, 그래.
네네네.
아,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요.
<laughs> 네. 아이고, 아이고. 다 튀겼다, 임마. <laughs> 머리 다 튀겼잖아. <laughs> 아갱이한테 양보해줄까, 과연?
얘 얘부터 먼저.
아, 저 봐라, 저, 저 벌써 눈독 들이고 있다. 자.
얘도 의외로, 의외로 얌전해.
자, 이거 봐, 이거 봐. 아깽이 못 먹어 지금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 잘 맛있다.
그래, 너도 먹어라 그냥.
응, 아이고 잘 먹는다.
아빠, 나 계속 이, 이 상태로 있어야 하는 것 같은데, 아빠.
어, 잠깐만 있어. 우야, 커트 좀 해줘 애들.
응? 내가 만져, 만져주면서 좀 할게.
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잘 먹는다.
얘들아, 너네 아까 먹었잖니, 얘들아.
<laughs> 그래, 니네 좀 기다려.
얘들아.
아깽이 먹게.
난 먹는 게 아닌데.
응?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잘 먹는다.
어이, 드디어 움직인다.
야, 저리 가. 얘 깜- 깜장이 좀 치워줘. <laughs> 깜장이가 자꾸 얘, 얘기 못 먹게.
얘 냄새 맡고 있어, 얘는.
응? 응. 아니 먹으려고 지금 호시탐탐 노리는 거야 지금.
눈 좀 깨물어.
<laughs> 아깽이 좀 먹이자 얘들아. <laughs> 아, 저 봐라, 손, 손 올린다.
나 진짜 얘 많이 움직이고 있어.
아, 야, 이봐, 이것들아. 이 쌍둥이냐 니네?
아빠, 아빠 이거 봐. 콩이처럼 생긴 애 왔어. 아빠 콩이처럼 생긴 애, 아빠.
어, 잠깐만 있어 봐봐. 얘, 이게 뭐야? 똑같이 생긴 애가 둘이 왔어 지금. 도플갱인 것 같아. 응, 많이 먹어. 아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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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왜, 너 왜 고양이로 위장해서 와? <laughs> 어? 야, 너 뭔데 도대체? <laughs> 어?
아빠, 너 꼬리 봐봐, 꼬리, 아빠, 꼬리.
깜짝 놀랐네.
아빠, 꼬리 봐봐, 꼬리.
그니까.
동글동글해. 고양이로 위장해서 왔어.
뭐야?
아빠, 아까 어떻게 먹었냐, 아빠?
야, 씨,
아빠 이거 어떻게 먹었냐, 아빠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먹었어.
너 고양이 방에, 어, 고양이 방에 어떻게 들어왔어 너? 스파이야?
아빠 이거 봐봐, 콩, 아빠 콩이처럼 콩이같이 생기네.
어? 너 스파이지?
아니, 넌, 넌, 넌 고양이가 아니잖니, 임마. 아, 얘 남자야, 아빠. 얘 쭈니 남자야.
<laughs> 야, 너도 먹어라. 자,
근데 왜 강아지가 왜 츄르 먹어요?
강아지도 츄르 먹어.
먹어요, 먹어요, 먹어요.
다 같이 먹으면 되는 거야.
아니, 근데 강아지 츄르 먹는, 먹, 먹으면 뭔가 이상해.
<laughs> 니야, 니 깜짝이 너도.
적응이 안 돼. 아, 제, 어, 아빠 쟤 일어났다, 아빠. 잔스 주자, 아빠.
어, 어.
골고루 줘야지.
그래, 그래.
방금 일어났어.
야, 얘 니가 니가 제일 많이 먹는 것 같은데?
누구?
걔가?
<laughs>
어? 야.
역시 뭐, 먹, 먹방 국물 강아지야.
어, 성깽이도 좀 줘야 돼. 너도 좀 먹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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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니, 아니, 이거 카메라 말고 이거 먹으라.
콧물이 왜 이렇게 빨개?
야, 너 저리 가. <laughs> 저리 가. <laughs> 저리 가, 좀.
어, 아빠 튀었으면서 웃는데, 아빠?
어?
아빠 튀었어, 아빠 여기. <laughs> 아빠 얘, 얘 몸에 튀었어.
아, 저, 딴 애가 핥아 먹을 거야. 야, 또 저리 가.
<laughs>
아, 진짜, 진짜. 야, 네가 왜 이렇게 많이 <laughs> 환장을 하고 먹네? 응?
아, 아빠 코에 쳐봐 쳐봐야 아빠.
<laughs> 야, 추, 걔가 더 잘 먹는 츄르로 광고해야 되나? 자, 어, 이거 잘 먹는다. 아, 그래, 그래. 응. 아이고, 이쁘다.
아빠 여기 아깽이.
많이 먹어.
아이, 잘 먹는다.
어, 아빠 근데 솔직히 이게 코에서 나오는 거 콧물 아니고 코풀인 줄 알았는데 콧물이었어.
아니.
쫄쫄이 자는 거 사진
아이고, 아이고.
응.
아 영상
아이고, 잘 먹는다.
야야 너 너 너 너 너 너 목에 츄르 있는데 너 목에.
진짜 귀여워.
아 벌써 누가 핥아 먹었어 아빠.
또 저번에 저번 주에 내가 지안한테
응. 응, 많이 먹어. 옳지.
근데 쟤 뭔가 콩이보다 뭔가 사나게 생겼어. 맹수 같아 맹수.
어, 얘 콩이랑 좀 닮았지?
어. 근데 눈빛이.
어, 눈빛이 딱 날카롭게 생겼어.
어 근데 아빠 아빠 이거 얘 아빠 이거 처음 틀었어 얘.
옳지. 어? 얘 너 뭐야? 유피에스야? 자, 너도 좀 먹자.
강아지가 숨었는데?
<laughs> 야, 너 어떻게 들어왔어?
먹고 이거 먹고 먹고.
너, 씨, 너 스파이 너. 아, 너 더 줘? 어? 그래, 그래. <laughs> 자, 자, 자. 손, 손 치워도 돼. 아야, 아프다, 임마.
아 근데 고양이가 너무 많아.
아야, 손톱으로 누르고 있어, 지금.
나와요.
야, 자, 자.
오늘 수고하셨어요.
고생했대.
야, 그거.
산책 못 가서
어.
다음 주에 진짜 두 번 돌아요.
그것도 그렇고
그런가?
시험 기간이 걸리니까
아니, 야.
그것도 그래.
더 줄 수도 있잖아 지금. 그러니까 지금 최소한도로 유지를 해야 되거든.
응.
얘는 자는 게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자, 자, 미안해, 미안해. 겁이 많은 애들이야.
어, 여긴 겁이 많아.
어, 그래서 다 가까이 함부로 다가가면 안 돼.
그래 이렇게 이렇게 써야 돼.
어, 그냥 멀리서 지켜봐, 그냥.
이 아들은 겁이 많아. 밖에 있는 아들이 겁이 없는 아들이야.
어.
그래갖고 분리시켜놨어.
얘네는 겁이 많아서 잘 안 와.
아이고야. 응.
오면은 만져주고, 응.
지가 오면은 가라, 가라고. 응.
저거 봐, 다 지금 숨어 있잖아, 저렇게.
여기 저기 자두고 저 노란 게 호두.
아, 여기 얘 자두, 자두.
어, 어.
예, 예, 맞아요.
저기 저기 호두.
나 왜, 나 왜,
얘 여기 중간에 호두.
딴 거 없겠네. 어, 어.
왜, 나 왜 이러는 거야?
아, <laughs> 호두 자두. 얘가 호두,
근데 눈
호두야.
호두야,
작은 거 이렇게 거의 않게 생겼어.
호두야. 호두야.
자두야. <laughs> 자두하고 호두 다 있네.
자두야. 앵두는 우리 개였어요.
아, 맞아. 앵두 맞다. 개였어요. 맞다. 아.
아니 금방이 주려고. 음. 근데 와 야들한테 와.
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너는 왜 이렇게 또 치대? 응? 치댐쟁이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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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. 어, 아이고, 잘 먹는다. 응? <laughs> 좋아? 응, 많이 먹어.
얘 먹어, 얘 먹어.
<laughs>
요거 아직
응? 맛있어? 자.
버니야. 버니 버니.
자, 자, 잠깐 좀 짜자. 짜자 얘들아 좀. 짜자, 짜자, 자.
나는 안.
자, 자. <laughs> 진짜.
다 밑에 내려갔어요?
응.
이제 갔지 오늘 별로.
응. 됐다, 됐다, 됐다. 다 끝. 없어, 이제 없어. 잠깐만, 잠깐만. 다시, 다시 짜줄게. 연어, 연어의 맛. 니네는 먹는 것도 이렇게 소심하게 그래? 아이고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 어이, 누가 캐틸 타? 어? 타봐, 캐틸 타봐, 자. <laughs> 너무 많어.
뜨거 뜨거 뜨거. 뜨거 뜨거.
알았어, 잠깐 기다려봐봐. <laughs> 자, 이쪽, 양쪽으로 자.
물려서.
여기 세 마리, 여기 세 마리, 양쪽에 하고 세 마리씩 붙어. <laughs> 너는 왜?
이번에
어? 츄르는 밑에 있어. 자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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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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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뜨겁다. 저게 근데 이 새끼들아.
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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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
아 뜨거다 아 뜨거.
뜨거워 그런 것도 없다.
복 받았다. 우와.
공짜다 보니.
우와.
어, 캔디냥인지 모르겠다.
이거부터 먼저.
야.
아니 이건 좀 이따가.
어, 캔디냥이.
아유, 맛있겠다.
어, 뭐야, 너, 어, 잠깐만, 너야? 응, 넌 아니야.
아이고, 잘 먹는다. <laughs>
아이 괜찮.
아이고, 잘 먹는다.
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?
야, 니네 완전, 완전 최고다.
오 학년이야.
복 받았다, 니네 진짜.
초등학교 오 학년이야?
우와.
난 애긴 줄 알았지.
네, 매번
벌써 오 학년이야.
너 크구나.
매번 일주일에 한 번씩은
네.
난 아가인 줄 알았다.
이렇게.
직접 삶아서 오시는 거세요?
육 학년이에요.
네네,
와.
다 컸네.
닭가슴살 이 킬로그램 하고 안심 일 킬로그램 하고.
난 일 학년, 이 학년인 줄 알았네.
응.
매번
진짜, 어.
그 친구는 벌써 오 학년이야.
사료만 먹을 순 없잖아요.
그, 그렇죠, 그렇죠.
동환이가 네 동생 너무
네.
그렇다고 맨날 이제 캔 따주기도 좀 그렇고,
귀엽더라. 네 동생.
네,
네 동생은 몇
이런 거,
진짜
살이니?
어.
시간 없으면 진짜 캔 한 박스씩
네 살?
네 살.
사오는데 웬만하면은
근데 난 아들인데 딸같이
아.
웬만하면은 이 삶아서
생겼어. 딸같이.
아,
그니까 이거
먹이려고.
그래요?
딸인 줄 알았어.
끓이는데도 시간 오래 걸리실 텐데.
아이고 우리 복순.
네, 한 시간
와.
나가도 되는 거 맞아?
정도는?
최고다, 진짜.
<laughs>
그때 칠 개월 전부터 계속 해주신 거예요?
네네, 여기
와.
너 왜 계속 밥을, 밥을 안 먹고 왜 이렇게 많이 돈을 따른다는 거니?
오면서 계속 했었어요. 소장님 못 하잖아요.
아, 그래서 소장님 많이 힘드시죠?
네.
아, 그래도 너무 대단하신 것 같아요, 진짜.
안 된다.
준이가, 준이가 계단에 혼자인데.
아이, 그냥
몸을, 몸을 안 되는데.
아이고, 아이고, 애들 너무 잘 먹는다, 진짜.
네, 진짜 잘 먹어요.
아, 집에도 고양이를 키우세요?
안 돼!
아, 그렇죠.
야, 빨리 들어가.
집사님이시니까 <laughs> 고양이 마음 이렇게 잘, 잘 알지.
<laughs>
<laughs> 한 마리.
집에는 한 마리요. 네.
아.
가라.
집에 있는 또 얼마나 또 잘 먹이시겠어요, 이 정도면은.
집에요? 아, 그렇진 않아요.
아, 그렇진 않아요, 또. <laughs> 오히려 얘네들이 더 잘 먹어요.
집에, 네, 집에는 그냥 혼자니까 사료하고 이런 거는 좋은 거 사 먹이는데요.
<laughs> 음. 음.
겁쟁이들이에요, 그러면?
그래서 네네, 얘들이 더 그래가지고 얘들 얘들 돈이 더 많이 들어.
얘네들이 마음이 씌이셔서 더. 아. 아. 아, <laughs> 그렇네, 진짜. 이렇게 해오시는 거 보니까 정말 그렇겠어요.
네, 집에보다는.
아.
어.
아빠 차라리 얘를 안아, 아빠.
아니야, 얘, 얘 안고 싶어서. 어, 앉지 마. 야, 너, 와, <laughs> 진짜 만화에 나오는 고양이 같다, 너 진짜. 어?
예.
뜨겁다.
어? 얘 만화에 나오는 고양이 같아.
누구야? 누구야?
아, 애들, 애들도 않고 내려갈 생각을 안 해.
그래. <laughs> 존나 보다. 잔다. <laughs> 어?
자?
꾸벅꾸벅 조는 것 같은데? 아이고, 아이고, 좋단다.
어.
얘는 무늬가 완전 그거네. 구아바 같이 생겼네, 구아바.
근데 구아만 이렇게 안 안기잖아.
어?
구아만 이렇게 안 안기잖아.
구아바는 당연히 안 안기지. 구아바는 길고양이니까.
고양이, 고양이 여기서 여기까지 만져주는 걸 좋아한대.
구아바 닮았어. 응, 그래.
그래서 맨날 고양이 만질 때 이렇게 하면.
아이고, 좋은갑네, 우가.
좀 이자. 나이도 많았고 지금 털을 밀었어요.
응. 아, 피부병이 있는 것 같네요. 아, 음,
네, 구내염 때문에
그래요?
음, 구내염.
입안도 다 저거 했는데 발치도 다 했어요.
아, 발치까지 했어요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빠 나 이제 아빠 나 내려간다 아빠.
어, 그래, 그래. 개 있는데 가 있어. 어.
발치까지 다 했는데 이제 저 얘 병원비만 한 삼백만 원 가까이 되고.
아유, 그니까 이게 고양이가 아,
그래서 저기 소장님 가는 동물병원에서 포기하라 그랬대요. 이제는.
아,
이제는 더 이상 못 해준다고.
음,
그러니까 요번에도 갔는데 스테로이드 약으로 지금 침 흘리고 이래가지고 하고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거기서 포기하라 그랬대요.
아, 아,
이제 저 일로 가도 돼요.
어, 네네네. 아, 그런데 소장님이 살리신 거네요, 끝까지.
네, 저 소장님 거기서는 안락사를 원해 원하는데 소장님이 안 된다고.
아, 아이고, 아이고.
아, 아 근데 이게 잊어보니까 여기 털이 좀 까졌네. 아, 안 아파?
이게 원래 빠졌어요, 이게. 원래.
아유, 예뻐라.
어.
응? 너 목에 뭐 났니?
아빠.
어?
이게 내가 이게 내가 엄청 많이 움직였거든?
응,
근데 안 내려가.
응,
이거 팔이 깔렸어. 일로 와.
응. <laughs> 아이고.